안녕하세요. 홍대유 조교사입니다. 제가 촬영하는 이곳이 6조 마방 통로입니다. 6조 마방 통로여서 이제 말들이 이제 좀 쉬고 그러냐고 이 말들이 다 들어갔나 봐요. 그렇지 않으면 머리를 쫙 내놓는데, 그래도 지금 간식 주려고 우리 직원이 마방에 건초를 던져주다 보니까 이제 말들이 조금씩 얼굴을 내놓네요. 지금 바깥을 보면은 비가 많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비가 많이 쏟아지고 있는데 오늘 새벽에 조교하는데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이 빠른 구보를 타야 될 말들 구보도 빨리 못하고 좀 살얼음판을 걷는 그런 조교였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가 지금 세계가 코로나로 이제 힘들잖아요. 코로나로 힘든데 여기에 또 폭우까지 쏟아져 가지고 수해를 입은 많은 분들께 심심한 위로를 드립니다. 빨리 그냥 비가 멈춰가지고 이 복구도 잘 되고 빨리 정상태로 돌아가야 되는데 아직도 뭐 비가 10일 정도 더 온다니까 굉장히 걱정이 됩니다. 빨리 비가 멈췄으면 좋겠습니다. 이 코너는 저의 6조 말들이, 6조 애마들이 경기에 나가서 우승하였을 때 우승 동영상을 모아놓는 코너입니다. 그래서 지난달 7월 달에는 3승을 하였습니다. 3승을 하여가지고 그 동영상을 모아놓는 것인데, 지난달 7월 달에 3승한 게 또 본의 아니게 또 선행으로만 3승을 했네요. 전부 다 선행 가서 이렇게 추입하고 양 선입하고 그럴 때 양 짜릿함이 있는데 다들 선행 가서 3승을 올렸습니다. 3승을 올린 주인공들을 보면은 가자플랜, 그리고 정문볼트, 그 다음에 새내스퍼트 세 마리가 3승 올렸습니다. 어쨌든 뭐 우리 경마장에서 2등도 필요 없어요. 경마장은 그냥 오직 우승만이 최고거든요. 그래서 우리 6조 마방도 계속 이제 승수를 조금씩 더 채워가는데 그 3승한 말들을 한번 날짜별로 간추려 보겠습니다. 7월 5일 날 이경재 출전한 가자플랜. 이 가자플랜 육군이거든요. 육군인데 4개월 뭐 코로나 때문에 우리가 4개월 휴양했었잖아요. 4개월 휴양하고 주행검사를 하는데 상당히 잘 뛰더라고요. 걸음이 많이 늘었어요. 이 어린 말들이니까 이제 올해 3살이거든요. 어린 말들이니까 4개월 휴양이 얘들한테는 힘이 찰 수 있는 어떤 좋은 기회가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주행검사를 하고, 와, 이 말 육군이니까 웬만한 데 가면 1등 하겠다 이렇게 생각하고서 7월 날 이경주 출전을 했거든요. 근데 역시 신영철 기수가 타고 선행을 가가지고 우승을 했습니다. 우승을 했는데 이게 경주 스타트 나가 경주를 뛰면서 라스트 한 50m 남겨놓고 50m 남겨놓고 이 가자플랜이 스피드가 줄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모니터를 보면서 좀 당황해서 이거 뭐 쓰는 거 아니야, 쓰는 거 아니야, 잡히는 거 아니야 이런 당황을 하면서 봤는데 다행히 우승을 했거든요. 그래 이제 우승하고 들어온 신영철 기수한테 야, 말 어떠냐 그렇게 물어보니까 형철이도 어우 저 쓰는 줄 알고 지는 줄 알고 걱정했어요. 그런데 걱정했어요 그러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다행히 우승해가지고 야 뭐 육군인데 뭐 아직 저기 하고 다음에 또 잘 뛸 거야 이렇게 하고 끝을 냈습니다. 그런데 어쨌든 뭐 가자플랜이 우승을 해줘서 고맙고 7월 12일 날 출전한 정문볼트도 4개월의 휴양 기간이 큰 도움이 된 것 같아요. 정문볼트가 2월 달에 경주 출전했을 때 추입해가지고 2등으로 왔거든요. 2등으로 와가지고 그 다음에 나가면 굉장히 재밌겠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마침 이제 코로나로 4개월 쉰 덕에 4개월 쉬는 동안 이 말이 정문볼트가 몸이 이렇게 붉어지는 게 보이더라고요. 보이길래 우리 김재영 마주님하고도 정문볼트가 다음에 나가면 웬만하면 1등이라고 이렇게 얘기하면서 정문볼트를 계속 조교하는 거 뭐 계속 주의 깊게 봤거든요. 그리고 정문볼트가 나와가지고 진짜 얼마나 뛰어줄까 이런 기대감을 갖고서 지켜봤는데 선행을 가가지고 그냥 진짜 우리가 생각했던 만큼 수월하게 우승을 했어요. 그래서 굉장히 기분 좋았습니다. 이게 이 정도 뛸 거라고 예상했는데 딱 맞아 떨어질 때 그 기분, 그게 최고거든요. 그래서 김재영 마주님하고 야, 말 잘 뛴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앞으로도 정문볼트는 걸음이 더 많이 나올 거라고 예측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좀 더 많이 뛰어주기를 정문볼트한테 기대하면서 하여튼 정문볼트 잘 뛰었다. 화이팅! 그리고 7월 19일 날 새내스퍼트가 우승했잖아요. 새내스퍼트가 우승했는데 새내스퍼트가 5군에서 추입해서 이길 때 참 제가 인상 깊게 새내스퍼트를 봤습니다. 그래서 솔직히 4군에 올라와도 무난하게 1등 할 거라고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지지난번에 4군 승군전에서 이 좀 선입을 무리해서 가서 그런지 아니면 4군 승군전이어서 그런지 3등을 왔어요. 그래서 3등을 와가지고 제가 좀 뭐랄까 실망을 했거든요. 그래도 2등 안에 들어올 거라고 예측했는데 3등을 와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지난번에 7월 달에 이제 7월 10일 날 출전할 때 웬만하면 1등 오겠다고 생각하면서 이제 작전을 하만식 기수하고 작전을, 야 이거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 이렇게 서로 작전을 짜다 보니까 그날 주로가 가벼워요. 가벼우다 보니까 이 새내스퍼트의 추입력을 이용해서 탈 건지 아니면 그냥 지난번 같이 선입을 갖다 밀어치면서 앞으로 또 나가면 탈 건지를 고민하다가 이 주로도 너무 가볍고 안 좋으니까 추입 쪽보다는 선행 가는 게 낫겠다는 생각으로, 선입 가는 게 낫겠다는 생각으로, 1번, 게이트도 또 1번이고 좀 더 몰아쳐가지고 선입을 가자 이렇게 하고 말을 탔어요. 선입을 가자고 말을 탔는데 다행히 이제 선행을 가게 됐네요. 선행을 가가지고 어쨌든 새내스퍼트가 여유있게 이겼습니다. 여유있게 이겨가지고 승군전에서 지난번 3등 해가지고 조금 걱정을 했다가 이번에 여유있게 이기는 걸 보면서 앞으로도 많이 뛰어줄 말이다 생각하면서 새내스퍼트를 잘 관리해 봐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7월에 우승한 저희 6조 말들 가자플랜, 정문볼트, 새내스퍼트 이 세 마리의 말들의 우승 동영상을 보시면서 박수도 좀 쳐주시고, 그리고 우리 우승한 말들에 대해서 홍당무도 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 세 마리의 우승 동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경주거리 1000m 국산 6등급의 이경주 출발했습니다. 7번 PNS 니드가 출발 때 늦은 출발을 보였습니다. 빠른 출발을 보인 3번 가자플랜과 바깥쪽 10번 메이블루 두 마리가 빠른 출발, 안쪽 1번 함양삼님이 3위로 따라갑니다. 선행은 3번 가자플랜입니다. 주행심사 좋은 모습을 보여줬던 3번 가자플랜이 안쪽에서 선두 나서 있고 바깥쪽 10번 메이블루가 2위, 1번 함양삼님이 안쪽에서 3위로 달리고 있습니다. 5번 퍼펙트 파워가 바깥쪽 5위, 2번 발리스타가 다시 선두그룹 가장 뒤쪽, 그 뒤에 9번 오케이짱이 달리면서 이제 4코너선의 직선주로에 접어들기 시작했습니다. 3번 가자플랜이 1마신 앞서 있습니다. 바깥쪽 10번 메이블루와 5번 퍼펙트 파워의 도전을 받고 있습니다. 안쪽으로는 1번 함양상님도 치고 나오면서 2위권에 도전에 나오고 있습니다. 선두 지켜내고 있는 3번 가자플랜 2마신차 우세를 지켜갑니다. 2위는 1번 함양상님으로 바뀌었습니다. 하정훈 기수 한장의 1번 함양상님이 안쪽에 3번 가자플랜을 위협해 나옵니다만 격차는 2마신차, 3번 가자플랜과 바깥쪽 1번 함양상님, 3번 1번 그 뒤에 10번 메이블루가 3위입니다. 3번 1번 10번. 1000m 국산 6등급의 이경주 3번 가자플랜이 초반 선행 종반까지 여유있게 지켜냈습니다. 주파 기록은 1분 01초 8이었습니다. 들어섰습니다. 곧 출발합니다. 경주거리 1300m 국산 5등급의 7경주 출발했습니다. 8번 머니실크가 출발 데이터리 빨랐습니다. 그러나 안쪽에서 1번 블레싱 로드와 2번 정문볼트, 5번 하늘공원까지 치고 나오면서 안쪽 말들이 먼저 선두권을 장악합니다. 2번 정문볼트 이혁기수와 함께 선행자리 먼저 노리고 바깥쪽 5번 하늘공원, 안쪽 1번 블레싱 로드 3마리가 선두권을 형성했습니다. 4위는 6번 안양제규어, 5위는 8번 머니실크, 6위는 7번 드림머니, 가장 뒤쪽에 3번 달려라 속보와 4번 다행이다가 뒤쫓으면서 이제 3코너를 접어들기 시작했습니다.
2번 정문볼트 1마신 앞서 있습니다. 속도를 내기 시작하면서 단독 2위로 달리는 5번 하늘공원과의 격차를 2마신차 이상 벌려놓기 시작했고 2위 후에는 다시 3마신차 격차를 벌리면서 1번 블레싱 로드가 3위 그룹을 이끌고 있습니다. 8번 머니실크가 이제 바깥쪽에서 3, 4위권 등장한 가운데 4코너를 선에 이제 직선주로 눈앞에 두고 있는 2번 정문볼트. 2번 정문볼트는 격차를 4마신차 이상 앞서면서 단독선두로 직선주로 질주하고 있습니다. 2번 정문볼트를 앞세우고 2위권에서 8번 머니실크가 도약해 나오면서 바깥쪽 5번 하늘공원은 3위권으로 밀려났습니다. 단독선두 2번 정문볼트 이혁 기수와 함께 2번 정문볼트 단독선두에 단독 2위로 올라선 8번 머니실크 2번 8번 길게 늘어지는 전개 2번 정문볼트의 여유있는 단독선두 여유있는 8번 머니실크가 단독 2위로 3위권 접전 속에 안쪽에 7번 드림머니입니다. 2번 8번 7번 5번 2번 정문볼트 상대가 없었습니다. 이혁 기수와 함께 직전 경주의 준우승 주행심사 기록 1분 00초 9의 좋은 모습 계속해서 상승세로 이끌고 갔습니다. 주파 기록 1분 20초 3이었습니다.
출발합니다. 경주리 1400m 제11경주 출발했습니다. 바깥쪽 말들이 초반 강세를 보입니다. 그러나 안쪽에서 4번마 라온 프로센스 치고 나옵니다. 선두 라온 프로센스, 2위는 2번마 델타브라더, 1번마 새내스퍼트, 3번마 맘마로마까지 가세하면서 세 마리가 새롭게 선두권을 형성합니다. 그중 가장 안쪽 1번마 세네스퍼트가 반마신 앞서면서 선두, 2위는 3번마 맘마로마, 3위는 2번마 델타브라더, 4위는 6번마 대군파워, 5위는 4번마 라온 프로센스, 1위부터 5위까지 자리 잡았습니다. 곡선주로를 만납니다. 3코너에서 선두는 바뀌지 않습니다. 1번마 새내스퍼트 1마신 계속해서 끌고 갑니다. 바깥쪽 2위 3번마 맘마로마, 3위는 2번마 델타브라더, 4위는 6번마 대군파워, 5위는 7번마 스카이스톰이 올라오면서 1위부터 5위까지 선두권 형성해 있고 그 뒤쪽에 4번마 라온 프로센스가 단독 6위로 따라붙고 있습니다. 안쪽에 5번마 백스핀과 바깥쪽에 8번마 백두의 정상도 중위권의 모습을 보이고 이제 선두권 말들 4코너 돌아서 직선주로입니다. 계속해서 선두 1번마 새내스퍼트, 안쪽에서 반마신 단독 선두의 2위는 3번마 맘마로마, 3위는 7번마 스카이스톰이 바깥쪽에 올라오고 안쪽에서는 6번마 대군파워가 따라붙습니다. 1번마 새내스퍼트 직선주로 3마신까지 달아납니다. 남거리 160m 선두는 1번마 새내스퍼트, 2위 다투면서는 6번마 대군파워가 안쪽에서 올라오면서 2위입니다. 3위는 3번마 맘마로마, 1번마 새내스퍼트 단독 선두에 있습니다. 관심 모으는 2위권 팽팽합니다만 바깥쪽에 3번마 맘마로마가 근소하게 앞선 듯 3위는 6번마 대군파워입니다. 경주리 1400m 제11경주 1번마 새내스퍼트 초반부터 단독 선두 흔들림이 없었습니다. 1분 26초 6, 비교적 빠른 기록으로.